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 날 새벽 두 시 삼십 분쯤 되었습니다. 제가 늘 뭐 하나님 뜻을 위해서 한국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갑자기 어, 저도 또 이런 경험은 참 처음이었다고 할까요? 뭐 깊게 기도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계속 기도할 때 주님께서 제가 이제 기도할 때 주님의 마음을 깊게 또 저에게 알게 해주신 부분이 참 많이 있었는데, 그동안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저의 영을 높이 올려서 또 보게 하시고 열어주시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또 이러한 부분이 또 그전에도 있었는데, 또 제가 누구를 기도할 때 또 그 사람 영을 막 안고 어, 기도하시고 또 말씀해 주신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은 나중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또 이렇게 또 영을, 제 영을 높은 차원으로 어, 보게 하시는 그런 것을 제가 느꼈는데, 제가 그 썬다싱에 대해서 한번 전해드렸죠. 그래서 아, 썬다싱 이분이 그 히말라야 그 동굴에서 기도하시죠. 전 세계를 위해서 뭐 열방을 위해서 기도를 하시는데, 아, 그분이 이렇게 기도를 하시고 그분의 영을 예수님이 또 이끌어서 전 세계를 또 보게 하시고 중보하게 하신다. 그 말씀을 저에게 해주셨는데 제가 그것이 현실적으로 또 깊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를 말씀을 해주셨고 스마트라 섬 뭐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셨다기보다도 제가 이제 기도하면서 느껴지는 것은 아, 스마트라 섬이라고 주시긴 하셨지만 그 주변을 또 말씀해 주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지진, 해일, 또 해일에 또 쓰나미가 또 포함되지요. 그래서 쓰나미가 일어나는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셨고, 일어나서 많은 뭐 또 사람들이 울부짖는 거 뭐 이런 모습들, 집이 막 무너지고 흙이 막 파헤쳐지고 흙이 뭐 흙이 파헤쳐졌다, 땅이 갈라졌다, 뭐 이런 모습들을, 그러니까 집이 다 무너져서 아주 피폐해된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 장면을 보여주셨고, 그때 말씀을 해주신 것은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좋은 이야기를 전해드리면 참 좋은데 하, 매일마다 이런 심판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기가 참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우리 하늘샘 구독자분들은 제가 늘 품고 기도합니다. 주님 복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축복 주십시오. 강건한 복으로 늘 함께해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기도를 중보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미안하기도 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미안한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 때가 이렇게 됐구나. 때가 이렇게 됐고, 또 제 개인적으로는 진짜 좋은 시절 다, 다 지나갔고, 이렇게 기후위기까지 몰아치는 그런, 어떻게 표현을 하자면은 참 좋은 시절은 다 지나갔고 우리에게 오는 그 파도가 우리 머리 높이 치는 그런 환난의 시기가 다가오는 것을 전해야 되는 저의 마음도 좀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다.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주님께서 저를 이렇게 이끄시니까 저는 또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늘샘 구독자들은 제가, 제가 이제 품고 기도를 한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제가 이 말씀을 받았을 때 이것도 전해야 되는데 또 왜 또 이런 말씀을, 아, 때가 된 건 알고 있지만 주셨으니까 주셨을 때는 전하라고 주시는 거기 때문에 아, 참 그렇습니다. 제가 또 전해야 되니까 전해야 되지요. 전하라고 하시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경상도 일대, 우리 한국 경상도 일대 지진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지진이 많이 일어나서 제가 주님께, 주님 왜 이렇게 지진이 많이 일어나요? 지진 좀 안 일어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너희들의 제약으로 이 땅이 호소하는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때 그 말씀하실 때 아, 주님께서 화가 나셨구나. 그 마음이 제가 느껴졌습니다. 아, 주님께서 화가 나셨구나. 그래서 제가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그 스마트라 지진이 이천사 년도에 일어났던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라 섬은 계속 지진이 끊임없이 연이어서 계속 일어났던 그런 곳입니다. 이곳이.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인구의 팔십칠 퍼센트 이상은 이슬람교를 믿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무슬림 집단이 있다고 합니다. 이슬람 사원이 많이 있다고 하네요. 인도네시아에. 이 부분도 제가 안 전해드릴 수가 없네요. 전에 제가 저 교회 기도하러 가는데 제 옆에 이슬람 남자가 싹 지나갑니다. 아, 느낌이 싸했습니다. 그 남자가 옆으로 싹 지나갈 때. 그래서 제가 교회 가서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주님, 우리 한국에 이슬람 사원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이슬람 사원은 영적으로 어떤 곳이냐고 이렇게 여쭈었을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지뢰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위험한 곳이다.
폭발물이 설치되어 있는 위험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부근에서 구 점 삼 규모의 지진으로 강력한 쓰나미가 밀려와서 인도네시아를 십오 분 만에, 십오 분 만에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린 강력한 재앙이었다는 것입니다. 쓰나미의 속력은 시속 팔백 킬로미터인데 시속 팔백 킬로미터이면 건물 십 층 높이의 그런 파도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 우리 한국 경기도 광명시 인구가 지금 현재 이십팔만 칠천 뭐 육백삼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정도 되는데, 그때 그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그 지진으로 인해서, 쓰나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의 광명시, 경기도 광명시 그 인구가 다 사망한 수준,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휴가를 오는 사람들이 그때, 그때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 그 부근으로 휴가를 가는 사람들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 왜냐면 그때가 십이월 이십육일이니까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그래서 휴가를 많이 가서 사람들이 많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중 한국인 신혼여행객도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사망한 채 발견되었고, 인도네시아 일부 도시가 아예, 아예 그냥 사라졌다고 합니다. 섬 전체가 통째로 삼십육 미터를 이동시켰다고 합니다. 섬 전체가 통째로 삼십육 미터를 이동시켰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은 아직까지도 강력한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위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저에게 유월 이십이일 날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도네시아 그 부근, 수마트라 섬 그 부근으로 가실 분이 있으신가 모르겠네요. 꼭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어날지 내년에 일어날지 후년에 일어날지 저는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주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알려주시는 것은 기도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셔야 또 받을 수가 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받아서 전파해야 되는데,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 전하게 하시는 이유는 그곳을 향해서 중보기도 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요나가 깨달았죠. 니느웨 성에 가서 사십 일 후에는 이 성이 다 무너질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하십시오 이렇게 크게도 말을 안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니느웨 백성들이 그 요나 즉 친척 고모도 될 수도 있고 삼촌도 될 수도 있고 다 붙잡혀가는 것을 요나가 다 봤습니다. 자기 친인척이 다 붙잡혀가는 것을 봤을 때 요나는 그 니느웨 성 사람들이 얼마나 참 치가 떨리는 아주 미움의 대상이죠. 그쪽으로 막 쳐다보고 싶지도 않은 그런 니느웨 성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외치라고 하니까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냥 회개하십시오. 이게 크게도 외치지 않았고 그냥 회개해라, 니네 회개해, 죽지 않으려면 회개해, 뭐 이렇게 그냥 어, 크게도 소리를 내지 않고 그렇게 전했겠지요. 요나의 마음이. 근데 요나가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아무리 죄를 많이 진, 패역한 죄를 진 그런 니느웨 성 그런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까지도 회개하기를 바라시고 사랑하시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요나가 그때 그것을 보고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마음은 그러시구나. 하나님은 사랑이시구나. 그것을 요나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것을 전하게 하시는 것은 또 저는 중보의 사람이고 기도의 사람이죠. 이 한국 땅도 성벽이 돼서 기도를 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그 땅도 너 바라보고 기도해. 그 많은 사람들이 죽을 거야. 죽게 될 거야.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더 좋지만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곳을 향해서 기도해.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어떠한 그런 정말 지진, 해일, 엄청난 쓰나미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쪽은 당분간 무슨 일이 있어도 아주 특별한 어떠한 아주 중요한 일이 뭐 있으면 모를까 어지간해서는 그쪽으로 가지 말아라 이렇게 전하고 싶고, 우리 사람은 언젠가는 다 사망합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 잘 믿고 가다가 우리가 어떠한 위험한 일이 있어서 우리가 사망을 했다. 그러면 천국에 가면 천국에 너무 좋아서, 천국에 가면 너무 좋아서 이 땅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었다. 내가 그 일로 너무 슬펐다. 괴로웠다. 아무 생각도 안 한다고 합니다. 너무 좋아서 천국이. 그거 어떠한 이 땅에서 일어난 어떤 일은 그냥 하나의 그 먼지, 먼지 아주 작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먼지처럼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너무 천국이 좋아서. 그런데 뭐가 됐든 어찌 됐든 조심할 건 조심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그렇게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참, 야, 참 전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또 성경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때가 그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때가. 그래서 이 한국 땅에 이렇게 또 많은 또 복을 주시고 한국 교회들이 많이 이렇게 많이 여기저기 많이 있게 해주신 것은 그 안에서 교회만을 위해서 너희들만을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열방을 향해서 너희들 깨어서 중보해, 기도해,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해. 그래서 이렇게 한국 땅에 복을 주신 것입니다. 한국 교회에. 그런데 엉뚱하게 그 안에서 무슨 짓을 했습니까? 붉은 물에 물든 그런 자들이 많이 있지요. 그래서 한국 많은, 다 그런 건 아닌데 한국 교회에서 그런 환자들이 많은 그런 자들은 참 한심합니다. 한심하다는 것입니다. 섬 전체가 통째로 삼십육 미터를 이동시켰다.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십사 절 하늘은 종이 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기우매. 이 말씀이지요. 제가 이 말씀이 딱 연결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요한계시록 안으로 들어왔구나. 더 들어가게 되는 그 시기가 이제는 여기저기서 지진 해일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팔 절 말씀을 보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요한계시록 말씀은 이렇게 순서가 차례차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동시다발적으로 막 이루어지는데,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 이런 식으로 그 순서는, 그 순서는 차례대로 가는데, 인재앙 안에서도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나팔재앙 안에서도 동시다발적으로 이것저것만 일어나고 대접재앙도 여러 가지가 아주 강도가 깊어지면서 강해지면서 계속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은 아직까지도 강력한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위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이른바 불의 고리라 불리는 환태평양 지진대에 있어서 그 지진대에 있기 때문에 지진이 자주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로 만 칠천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다 하네요. 그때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인도네시아 그 나라 사람들이 이십사만 명 이상이 사망했고, 스리랑카 사만 명 사망했고, 인도 만 오천여 명 사망했다고 합니다. 태국 오천사백여 명 사망했다고 합니다. 한국인은 열여섯 명 사망, 네 명 실종됐다고 합니다. 이재민이 오백만 명이 발생했고, 아프리카에서도 탄자니아 열 명, 케냐 한 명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변 일대가 다 그 지진, 해일, 쓰나미 때문에 많은 피해를 봤다는 것이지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이고, 제가 또 이 말씀을 지금 전하면서 제가 또 오는 게 있습니다. 뭐가 오냐? 주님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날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려운 일이 순식간에 들이닥치는 때가 지금의 때이니라. 환난의 때가 점점 더 다가오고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저에게도 늘 말씀하시는 것은 환난은 일어날 건데, 환난은 일어날 건데, 어느 정도 지금은 그, 그 제가 말씀드렸죠. 그 냄비 안에 물이 지금 가스불에 올려져 있는데 냄비가 지금 달궈지고 있다. 어느 정도 들어온 상태라는 것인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환난이 급속하게, 급속하게 더 환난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지 않도록, 그러니까 환난이 우리가 준비는, 자녀들은 준비는 하나도 안 되어 있는데 환난이 갑자기 몰아닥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성벽대서 기도하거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이 그러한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주님께서 인도네시아 이 부분도 알려주시는 것은, 그러니까 제가 이 부분 전할 때 참 조심스럽다는 것입니다. 알려야 되는지, 주님께서 주셨으니까 알려야 되는 건데, 트집을 잡고 또 흠을 잡고 또 돌팔매질 하는 자들이 많이 있겠구나. 이것도 오면서 저는 주님만 바라보고 이제껏 왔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전해드려야 되겠다는 이 영적 부담감, 이 마음의 부담감이 많이 옵니다. 왜냐, 우리 큰 아들이 뭐 코피가 나고 뭐 그게 두려워서 제가 이 정부에 대해서도 전했다, 그것이 아니고, 그 주님의 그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시는 그 크신 사랑이 이 가슴으로, 이 가슴으로 절절하게 다가오는데 어찌 이 말씀 주신 것을 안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녀들을 사랑하셔서 주시는 것이고, 이것을 전하게 하시는 것은 너희들 이렇게 때가 가까이 왔으니까 정신 차리고 있어라 이런 말씀도 하시는 것도 있고, 또 기도하거라. 성벽돼서 너희들 깨어서 교회들아 기도하거라. 다 지금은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막아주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나마 일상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이지, 북한에도 핵탄두 미사일이 얼마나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까? 솔직히 이야기해서 내일 이 한국 땅에 이 서울 한복판에 핵이 떨어진다 해도 아무 소리 할 수 없는 그런 시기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지금 임박한 그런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또 우리 자녀들이 지금 깨어있지 못하고 말씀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 또 있고 정하신 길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사람 저 사람들을 다 세우셔서 깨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그런 자들이 전하는 그런 자들이 주님 가까이 가서 주님의 마음을 묻고 주님의 뜻을 묻고 성벽이 돼서 기도하지 않고 그냥 뭐 휴거 된다, 휴거 내일 모레 될 거다, 어느 날 된다, 또 다음 달에 휴거 있다 이런 식으로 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 다 보고 계십니다. 눈여겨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순서가 다 있다는 것인데 그것도 다 무시합니다. 그것은 자기 머리가 하나님 마음보다 더 커졌기 때문에 가분수가 돼서 하나님도 무시합니다. 성경 말씀도 무시해버리고. 그리고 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지진과 해일이 자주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자주 일어난다는 그런 말씀이 이젠 그 제가 말씀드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팔 절에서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제 이런 시기가 더 많이 자주 일어난다. 지진이 많이 일어난다. 그리고 지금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주님께서 저에게도 이천이십 년에 핍절이 이 땅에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그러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요. 그래서 지금 지구 온난화로 전 세계 바닷물 온도가 크게 올라서 수증기를 에너지로 쓰는 태풍이 발달하기 좋은 조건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태평양의 바닷물이 따뜻해지는 현상인 그 엘니뇨 현상도 엘니뇨 영향도 받는다는 것입니다. 태풍이 긴 해역을 이동하면서 수증기를 계속 공급받아 세력을 키우게 되는, 그래서 태풍이 더 자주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자주. 지구온난화와 엘니뇨의 영향으로 올해는 예년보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예년보다 강력한 태풍이 만들어질 것이란 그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문가들도. 그래서 말하자면 이 뜻은 지진과 해일, 쓰나미가 더 자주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기상청은 올해부터 한반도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되는 태풍은 세 시간 간격으로 더 촘촘하게 예보할 거다. 이런 말도 했지요. 많은 사람이 죽게 될 것이다. 아, 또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참, 나 한국 땅은 하나님이 많이 보호해 주시고 계시다. 뭐 북한 땅이 머리 위에 있지만, 우리의 머리 위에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한국 땅을 붙잡고 계시다. 그것은, 그것은 이 한국 땅이 뭐 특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가야 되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이 한국 땅을 붙잡고 계시다. 그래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여기저기 사람들을 세워 놓으신 것이다. 그 하나님 뜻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성벽 역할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기도하는 가운데, 한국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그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 그 부근을 말씀해 주시면서 지진과 해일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신 것은 너희들 더 깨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또 특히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곳을 보여주신 것은 그곳을 향해서도 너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고, 하나님 마음은 인도네시아나 한국 땅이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 인도네시아에 있는 사람들, 그 허무하게 가는 사람들 바라보실 때 마음이 아프셔서 하나님은 그쪽을 향해서 기도하거라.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 주변 땅도 어떠한 일들이 또 일어날지 모릅니다. 지금 뭐, 뭐 아프리카, 태국 뭐 이런 나라도 많이 사람들 사망했다고 하지요. 그래서 또 주변 국가들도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되고 깨어 있어야 되고, 특히 그 인도네시아 그 수마트라 섬에는 좀 당분간 정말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되도록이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쪽을 향해서 뭐 여행이라든가 뭐 어떤 뭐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간다면 뭐 굳이 가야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되도록이면 그쪽 땅을 향해서 어 신혼여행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관광을 위해서는 어, 안 가셨으면 좋겠다. 제가 크게 옵니다. 앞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너희들이 뜻하지 않은 일도 많이 이 땅에 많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코 일구 그 이후로 주님께서 그 코 그 때도 주님께서 너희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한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휴거가 되기 전에 너희들 휴거 일어나기, 그러니까 그런 휴거, 그런 들림받기 전에 이 땅에 많은 일들이 있을 것이고 그 안에 그런 일들, 많은 일들을 통해서 너희들을 내가 데려갈 것이다. 이게 취해간다. 생명을 취해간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심령 성전 이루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강조를 해드린 것입니다. 언제 어느 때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서 어떻게 이 땅을 떠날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가 더 급속도로 그런 날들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 부분을 또 더 자세하게 또 뭐 추가되는 말씀들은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봐야 되겠다, 두고 봐야 되겠다, 그런 일이 인도네시아 스마트라 섬 그 부근에서 또 그런 일이 일어나나 내가 두고 봐야지, 그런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내가 꼭 두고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그냥 하나님의 그 발바닥만, 발바닥 그 정도만 아는 자이고, 하나님의 그 높은 그 깊은 마음을 안다면, 이런 이야기를 듣는다면, 아, 그 땅을 향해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때가 이렇게 됐구나. 그리고 성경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구나. 요한계시록 말씀으로 우리가 지금 들어가 있구나. 어느 정도 들어가 있구나. 그래서 주님께서 급속하게 이 땅에 급속하게 환난 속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너희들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것을 또 예로 들어주신 것이 우리를 또 직접 또 뭐 유튜브 상에서도 우리가 뉴스로 접할 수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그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막 피난 가는 거 보셨죠? 뭐 길바닥에 군인들이 쓰러져서 총을 맞아서 널브러져 있는 그런 모습 보셨죠? 그래서 그러한 곳이 그러한 그렇게 환란, 그, 그 나라로 보면 완전히 환란이죠. 그래서 그런 환란이 더 점점점 넓혀지지 않도록, 환란이 더 그들의 환란의 영역이 더 커지지 않도록 너희들 깨어서 너희들도 그런 일 당하지 않도록 깨어서 있어야 돼. 기도해야 돼. 성벽돼서 너희들 교회들 기도해야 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